와, 계단이다! 알이 떨어졌어. 네가 좀 주워줘. 일어나, 일어나. 아, 일어나. 아, 두 개. 우와, 우와, 계단이다. 안 돼.
이거는 뭐를 준, 아.
얘도.
그만 찍고 많이 찍으면 안 보내지잖아.
예.
어? 찍어서 저 지한테 좀 보내.
어디?
이거 얼마예요?
야!
야가 뭐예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비싸요?
장로님이야, 이름아.
비싸요. 내 거야.
얼마예요?
이거 내 거야. 이거 비싸예요, 비싸.
비싼 거예요?
네.
얼마나 비싸요? 이름아, 이건 얼마예요? 그렇게 많이 비싸요? 이렇게 돼요? 10개나 돼요? 이야,
이거 진짜 비싸요.
비싸서 못 살 것 같아요. 얘 이름이 뭐예요? 얘.
네, 뚱이.
뭐라고요?
뚱이. 뚱이?
뚱이요?
한? 뚱이.
뚱이?
아니, 얘가 뚱이에요. 얘가 뚱이.
아닌데 이게 뚱이라는데요?
아니었어요. 뚱이.
어느 게 뚱이요?
이거 뚱이.
아, 이게 뚱이에요?
귀엽다. 뚱인데 귀엽다.
이야, 너무 이쁘다.
뚱인데 귀여워요. 제가 요리해 드릴게요.
어? 계란이 나왔네요?
이거 요리사예요.
요리사예요?
에이, 얘가 요리사인데 얘가 간지.
맛있겠다.
아니야, 우리가 요리사잖아. 배고파. 얘가 배고파.
계란 깨가지고, 그렇지. 계란 깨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어이, 뽀잉.
또.
어우, 야, 후라이가 됐네.
아, 내가 해줄게요. 제가 계란을 톡톡 할게요. 톡톡. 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잠깐만.
빠이빠이.
이름 앉아.